리즈 체니 와이오밍주의 연방 하원의원, 뭐 이제 공화당 내에서는 이미 불신임 투표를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공화당 의원이다라고 말하는 게 옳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리즈 체니가 오늘 민주당 미시건 하원 의원인 엘리사 슬로킨을 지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슬로킨은 바로 이 인물인데요. 이 슬로킨을 지지한다라고 이야기한 것이 결국 공화당 의원인데 민주당 의원을 지지했다 해가지고 이제 기사거리가 된 뭐 이런 상황입니다. 체니만 이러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그 같이 1월 6일 특별위원회에 있었던 아담 킨징거도 마찬가지로 여러 명의 민주당 의원들을 지지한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미네소타주에 있는 스티브 사이먼 민주당 국무장관 후보, 그리고 미시간주의 조셀린 벤슨도 국무장관 후보인데 또 지지한다고 그랬고요. 네바다에 있는 시스코 아길라르, 그리고 <clears throat> 에이드리언 폰테스도 국무장관, 애리조나주의 국무장관 후보로 나와 있는 민주당 후보인데 이 사람도 지지한다. 그러니까 다 장관급들을 지금 지지한다라는 이제 발언들을 한 건데, 킨징거가 누구를 지지하건 말건 뭐 별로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갖죠. 영향력도 없고, 킨징거가 지지했다고 지지율이 더 올라가는 것, 표 하나 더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근데 킨징거보다 체니는 조금 영향력이 더 있습니다. 근데 체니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예전에 뉴욕 타임즈하고 인터뷰하면서 한 얘기가 있냐면, 마조리 테일러 그린, 로렌 보버트 이런 사람들보다 미키 셰릴, 크리스 훌라한, 엘리사 슬로킨과 함께 일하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화당 의원들 중에서도 극우 정치인들, 이제 사실 마조리 테일러 그린이라든가 로렌 보버트 같은 경우에는 우파들 중에서도 우파, <laughs> 100점 우파죠. 100점 우파. 그러니까 이제 MAGA 정치인들인데 100점 우파인데 이 둘이랑 같이 일을 하느니 차라리 민주당 의원들하고 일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저희가 봤다. 그러니까 전혀 새로운 모습은 아닙니다. 리즈 체니가 민주당 의원들을 지지했다라고 해서 새로운 모습은 아닙니다. 지금 이제 슬로킨 하원 의원을 상대로 해서 뛰고 있는 공화당 후보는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톰 베럿이고요. 이 톰 베럿 후보가 여론조사에서는 좀 밀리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슬로킨이 여론조사를 보면은 훨씬 앞서고 있는, 그런데 그 앞서는 폭이 줄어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여기 지금 Real Clear Politics가 내놓은 게 있는데 여론조사가 두 개밖에 지금 안 올라와 있는데요. Real Clear Politics는 B등급 이상 등급이 되는 여론조사 기관의 여론조사만 집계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등급이 아주 낮은 여론조사 기관은 취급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두 개가 올라와 있는데 과거에 여기 보시면은 9월 달에 조사할 때는 이 슬롯킨이 10%가 훨씬 넘는 18%, 무려 18% 앞서는 것으로 집계가 됐었고요. 그런데 10월 달에 조사된 여론조사에서 보면은 슬롯킨이 지금 8% 앞서는 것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6%인가요? 그 앞서는 폭이 확 줄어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톰 베럿 후보가 그만큼 열심히 잘하고 있어서 그런 건지는 뭐 저희가 확인할 바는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슬라킨 후보에 대한, 슬라킨 의원에 대한 지지율이 점점 떨어지고 있고 톰 베럿에 대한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538이라는 사이트에 보았더니 이 지역구 지도를 그려놓고 각 지역구를 평가를 하는데 지금 이 둘이 경쟁하고 있는 지역구, 이 미시간주의 제7선거구, 연방 하원 제7선거구에는 공화당 쪽으로 좀 더 기울었다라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경합지역이지만, 그 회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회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경합지역이지만 공화당 쪽에 플러스 4%를 주고 있습니다. 538이. 538은 ABC 방송이 운영하고 있는 <laughs> 약간 좌편향 여론평가기관입니다. 근데 여론조사 평가기관인데 이러한 그 좌편향 여론조사 평가기관에서 이곳은 경합지이고 공화당한테 유리한 지역이다라고 표시를 하고 있다라는 것. 요거는 선거 결과를 제가 좀 궁금하게 만드는 그런 부분이다. 실제로 Real Clear Politics 웹사이트에도 보면은 열 몇 개의 아주 중요한 경합지역, 전국에서도 가장 경합지역으로 이야기하는 열 몇 곳 하원의원 선거 중에 한 곳으로 바로 이 지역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하여튼 저희가 요것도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리즈 체니가 지지한 민주당 의원이 자기를 지킬지 아니면 톰 베럿이 파란을 일으켜가지고 뒤집을지 한번 좀 지켜봐야 되겠다.